이천이십 년에 천육백만 원을 주고 또 사는 사람은 또 뭐가 되나? 좀 욕먹을 각오를 하고 판 것 같습니다. 차세대로 먹고 살려고 고민을 많이 했던 바이크. 근데 날라갔는지 제가 세워놨는데 누가 그 사이드 카바를 뛰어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뜨거워 씨 이러고, 이러고 계속 계속 그 발을 벌리고 으 뜨거워. 근데 요거 보시면 <laughs> 요게 카바가 날라가 가지고 제가 <laughs> 지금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어, 막아놨습니다. 이게 먼지 같은 거 낄까봐, 뭐 제 바이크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날라갔는지 제가 세워놨는데 누가 그 사이드 카바를 뛰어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riding하고 오니까 없어졌어요. 저도 언제 없어졌는지 모르겠어요. 달리다가, 제가 생각하기엔 달리다가 날아간 것 같은데, 혹시 동일 기종을 각 타고 계시는 분들 이거, 이거 조심하십시오. 예, 부실부실간에 날라갔어요. 그래서 반대편 사이드 카바를 딱 이렇게 띄워보니까 그냥 쑥 빠져요. 예, 쑥 빠지는 사이드 커버입니다. 그리고 툭툭 치면 또 들어가고 뭐 그런 사이드 커버입니다. 그러니까 떨어짐이나 어, 요런 거에 좀 분실 요런 거에 좀 주의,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타면서 이제 단점은 이게 이제 앞에 실린더 뒤에 실린더가 두 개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뒤에 뒤쪽에 실린더가 바로 이제 이 허벅지 밑에 있어요. 그래서 신호대기 할 때 많이 뜨겁습니다. <laughs> 이게 허벅지가 여기 바로 팔이 여기 있어요. 팔이 여기 있어가지고 여기가 좀 많이 뜨겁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좀 가릴 수 있는 그게 없나? <laughs> 좀 많이 뜨겁던데. 많이 뜨거워서, 예, 처음에는 어 뜨거워 씨 이러고, 이러고 계속 계속 그 발을 벌리고 으 뜨거워. 어, 근데 인간이 무서운 게 적응을 또 하더라고요. 신호 대기할 때마다 이렇게 벌려가지고 손을 막 집어넣고 장갑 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미리 알고 구입을 하시면, 예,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고, 어, 생각보다 많이 많이 뜨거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riding 느낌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생각보다 어, 뱅킹 각도 어, 꽤나 잘 나옵니다. 어, 메이커 측에서는 이제 뱅킹, 뱅킹 각도가 사십 도 정도 나온다.
아, 라고 하는데, 어, 아직은 제가 얘를 믿지 못해서 그 정도까지 눕혀보고 싶진 않고 살짝 코너를 조금, 예, 고속 코너 조금 왔다 갔다 해봤습니다만, 코너링 성능이 어, 할리치고 제법입니다. 할리는 뭐, 예, 코너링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워낙에 이제 좀 발판도 낮고 해서 조금만 기울여도 어, 바로 이제 그 스텝이 갈린다든가 뭐 이런 상황이니까. 근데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이제 스포츠 어, 모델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 riding 느낌, 이게 전반적으로 서스펜션이라든가, 아, 뭐 이제 프레임이라든가 이런 걸 말씀드리면 브레이크 성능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앞에 삼백이십 밀리미터 예, 더블 디스크로 돼 있어요. 삼백이냐 삼백이십이냐 몇 밀리세요? 뭐 하여튼 더블 디스크로 돼 있고요. 예, 거기서 예, two piston 캘리퍼가 아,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에이비에스가 들어가 있는데, 좀 특징적인 거는 뒤에 리어 브레이크 로터가 어, 생각보다 좀 큽니다. 대부분 뭐 이백사십이나 뭐 이백이십이나 되는데 직경이 그 앞, 앞에와 같은 그 싱글 디스크 로터가 들어가요. 그 좀 큼직한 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이비에스 잘 되고요. 뭐 제가 어, 실제로 제동 테스트를 해봤고요. 프론트 리어 제가 다 제동 테스트 해봤고요. 앞에도 뒤에도 에이비에스 잘 됩니다. 뭐 브레이크 성능은 뭐 나무랄 데 없었습니다. 괜찮았습니다. 전반적인 geometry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신경을 좀 쓰긴 했어요. 그래서 프레임 자체도 이제 그 설계를 제가 봤을 땐 잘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론트 포크를 잡아주는 마운트라든가 이런 것들도 좀 널찍하게 돼 있고요. 그래서 코너에서 좀 포크가 뒤틀린다든가 이런 부분들을 사전에 좀 차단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앞에 프론트 포크가 이제 사십일 밀리미터 프론트 포크로 보입니다. 아마 그럴 겁니다. 예, 제가 이제 제원을 다시 이제 찾아봐야 되는데, 프론트 포크가 예, 이게 도립형이기 때문에 뭐 코너에서 그렇게 뭐 꼬인다거나 뭐 이런 증상은 없었고요. 코너에서 잘 받아줬습니다. 그 서스펜션을 보면 예, 오일, 오일 쇼크는 아니고 가스 쇼크인데 뭐 그렇게까지 고급은 아니지만 어, 자기 할 일은 그냥 저냥 합니다. 한 가지 조금 아쉬운 부분들은 프레임의 비틀림 강성이 아주 약간 약간 좀 아쉬웠습니다. 코너에서 shift down을 한다든가 했을 때 약간 그 프레임이 튕기는, 예, 그런 느낌을 조금 받았어요. 강성만 좀 확보가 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swingarm 쪽에서 약간 비틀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 계기반을 보시면 어, 지금 이게 중립을 넣고 중립이 위치에 돼 있는데도 중립에 불이 안 들어오거나 이런 <laughs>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뭐 별로 이렇게 막 그 중요한 건 아닌데 약간 그런 이제 조금 실수 같은 거, 트러블은 아니고 이게 뭐 트러블이라고까지 얘기하기는 뭐하고 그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있습니다. 지금 순정이 타이어가 어, 미쉐린, 예, 미쉐린의 할리데이비슨 그 이제 오이엠 생산이겠죠. 예, 미쉐린 타이어가 껴 있습니다. 백이십에 칠십에 십칠이면 예, 레플리카에 예, 들어가는 예, 그런 타이어라 인치수랑 똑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로드 스포츠 에, 타이어를 끼고 있고, 어, 접지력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요런 게, 요런 게 보시면 이게 마그네슘 도색이라고 해서 이게 좀 고급 도색인데 할리가 이런 건 자, 잘해요. 예. 발 포지션이 예, 여, 여기도 이제 머플러에다가 발 대지 말라고 여기다가 예, 스텝 비슷하게 이걸 달아놨는데요. 지금 여기가 스텝이잖아요. 예, 처음에는 이거, 이, 이, 이거랑 이거랑 헷갈려가지고 그 여, 여기다 놔, 놨다가 여기다 놨다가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만 뭐 지나면 적응이 됩니다. 예, 요즘은 요런 부분들이 점화 코일이 바로 위에 코일과 스파크 플러그가 바로 직-, 직연결되게 돼 있는데, 예, 여기 이제 점화, 점화 코일이 있어서 여기서 이제 분배하는, 예, 옛날 방식이죠. 이거는 미러케 엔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요즘에 레플리카들은 그냥 점화 코일을 통으로 기통당 하나씩 점화 코일을 그냥 넣어버리는데, 아, 얘는 코, 코일을 하나를 두고, 예, 이쪽 양, 양쪽에 배분하는 그런 시스템이죠. 한마디로 구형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제가 여태까지 시승했던 할리데이비슨에서 가장 완성도 있는 바이크가 아니냐라는 생각을 했어요. 스포츠 주행도 그렇고요. 많은 분들이 할리데이비슨의 그 고동감, 엇박자의 고동감을 좋아들 하시죠. 근데 할리데이비슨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 지금 많은 노력들과 개선들을 하고 있는데, 지금 스트리트 로드 같은 경우 할리데이비슨이 차세대로 먹고 살려고 고민을 많이 했던 바이크, 지금은 이제 잘린 씨이오죠. 그 사람이 고민을 해서 개발했던 게 얘예요. 생각보다 짜임새가 있습니다. 바이크가 뭐 그러, 그렇게까지 막 뭐 이상하거나, 어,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천육백만 원이란 가격은 저는 이제 좀 납득하기 좀 힘든 가격이고, 국내 가격은 지금 미국에서 팔리고 있는, 예, 오픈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 미국 소비자 가격 같은 경우에는 납득이 되는 가격이죠. 할리데이비슨의 엔진은 사실은, 어, 한 사십 년 전에서 멈춰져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엔진이거든요. 그건 팬들이 그걸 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국내에 마찬가지잖아요. 팬들이 어느 정도 고동감이 있고 막 흔들리는 엔진이 아니면 이것은 할리가 아니요 라고 하면서 왕따를 시킨다거나 아마 이런 측면들이 있었기 때문에, 왜 그래서 이제 백 주년 전의 모델들, 백 주년 전의 모델 아직도 이제 그 고가에 팔리고 이러잖아요. 말발굽 소리를 카브에서 재현할 수 있다 막 이래서 뭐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뭐 좋아하는 건데, 또 이런 새로운 할리도 한번 경험해 보시면 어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일제를 타시다가 넘어오신 분들은 또 이 칠오공이 예, 재미있는 어, 바이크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칠백오십만 원이면 탈만하지. 가성비 짱이죠. 하지만 천육백만 원은 글쎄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 돈 주고는 안 삽니다. 할리 관계자들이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떤 생각으로, 물론 이천십팔 년 재고지만 칠백오십만 원에 이거를 어, 시장에 풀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이천십팔 년에 이걸 천육백만 원 주고 산 사람은 뭐고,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천육백만 원을 주고 또 사는 사람은 또 뭐가 되나 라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해요. 예, 근데 그 사람들의 반발을 좀 욕먹을 각오를 하고 판 것 같습니다. 그건 뭐냐, 할리데이비슨 코리아가 요 시장을 접겠다라는 <laughs> 의도라고 밖에는 저는 이 파악이 좀 안 됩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이 칠오공 프레임과 엔진 이거를 가지고 이미 많은 라이더들이 오만 가지 튜닝을 다 했습니다. 비키니 카울 띄고 여기에다가 막 클래식하게 카페레이서처럼 꾸민 사람, 이거를 오프로드로 개조한 사람, <clears throat> 어머 모기 메인이, 하여튼 찾아보시면, 인터넷 찾아보시면 칠오공으로 엄청나게 많은 튜닝을 했습니다. 왜? 싸니까. 인도에서는 인도 생산이잖아요. 인도 현지가는 무지하게 쌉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베이스로 굉장히 많은 버전의 튜닝 바이크들을 이미 많은 라이더들이 만들어 놨더라고요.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드시죠? 저도 사실은 죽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뭐 이거는 거의 이제 취미생활이다시피 하고, 어, 제가 영상으로 밥을 뭐 벌어먹고 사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뭐 홍보 영상 찍고, 예, 행사 영상 찍고, 어, 뭐 이런 거 하는 사람인데, 코로나 때문에 행사도 <laughs> 없고 누가 모이지도 않고, 근데 일거리가 들어올 리가 없지요. 예, 저도 아주 죽겠습니다. 근데 다른 분들, 예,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네, 하지만 또 이제 이게 이제 그 전염병이 지나가면 또 억눌려 있던 소비 심리가 또 폭발한다고 하더라고요. 전문가들 얘기를 들어보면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대응을 잘 하고 있다고 하니까, 예, 조금만 버티시면, 예, 또 뭐 활기찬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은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로드 이천십팔 년식 시승을 해봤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떠든 사람은 모터사이클 저널리스트 현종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